안녕하세요. 블랙제리입니다. 자, 오늘도 차트분석 바로 들어가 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십이월 삼십일일은 이 팔십팔 케이 이 구간을 여기서 회귀하느냐가 문제였고요. 현재는 구십 케이 이 위쪽까지 올라갔죠. 이곳을 정착을 할지 아니면은 꼬리를 맞고 다시 팔십팔 케이 밑으로 회귀할지 결정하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판이 한 칸 위로 올라온 거는 맞는데 이 구십 케이 위쪽이 진짜 자리 잡는 상승인지 아니면 위쪽 물량만 털어먹고 다시 내려오는 설거지 그림인지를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구십 케이 위쪽에서 얼마나 오래 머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 이 팔십팔 케이 구간을 POC 부근으로 자리를 잡았죠. 이거를 똑같이 쓰시면 안 되세요. 지금 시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계좌 바로 녹아 나는 길입니다. 오늘은 그 변화를 차트 하나하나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일월 삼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오늘 딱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첫째, 체결 중심이 팔십팔 케이에서 구십 케이 위로 바뀌는 중인지 이게 확인만 되면 시장의 무게는 다시 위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둘째, 구십 케이 위에서 체류가 오랫동안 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그림인지, 만약 여기서 정착을 한다면 구십일 케이, 많게는 구십이 케이까지도 가는 길이 열릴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꼬리 달고 내려온다. 그렇다면 팔십팔 케이 아래로 다시 회귀하는 그림이 열립니다. 그리고 셋째, 실패하면 어디까지 회귀할지, 되밀린 가능성이 큰지, 이게 리스크 관리의 핵심이라는 거. 여러분, 제가 매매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었는데 그제는 팔십팔 케이에서 롱 먹혔는데 오늘도 팔십팔 케이에서 롱하고 외치는 거죠. 근데 시장이 바뀌었으면 팔십팔 케이 이 부분도 역할이 바뀐 거예요. 어제 지지가 오늘의 저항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판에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지도를 다시 그려봐야겠죠. 오늘은 네 시간봉 프레임으로 맞췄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제가 여기서 정착하는지 아니면 여기서 휩싸하고 내려오는지 이 마감이 중요해서 한 시간봉은 노이즈가 너무 많고요. 일봉은 너무 느려요. 딱 네 시간봉이 적합한 것 같아서 제가 네 시간봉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먼저 전에 거를 복기를 해보면 핵심은 이거였어요. 팔십팔 케이 여기가 집이었고요. 여기를 되찾으면은 팔십구 케이에서 구십 케이 위로 되감기, 이 회귀가 자연스러웠고요. 아래로는 팔십칠에서 팔십육 케이까지가 미끄럼틀이 열릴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여기서 차트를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당시 캔들을 보면요. 팔십팔 케이 이 근처에서 계속 지지 저항이 바뀌고 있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죠. 내려와도 팔십팔 케이 위에서 반등하고 내려와도 팔십팔 케이 위에서 반등하고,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팔십팔 케이가 지지로 작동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팔십팔 케이 위쪽을 보시면은 여기 팔십팔 점 육 케이 부근이거든요. 이 근처에 거래량이 빽빽하게 쌓여 있어요.
여기가 바로 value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이 가격대가 적정하다고 생각하고 많이 거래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때 전략은 굉장히 단순했던 게 팔십팔 케이 지키면은 롱, 그러면은 팔십팔 점 육 케이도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지 확인이 되는 순간 구십 케이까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그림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반대로 팔십칠 케이가 깨지면 그때는 팔십육 케이까지 미끄러질 수 있다는 게 하방 시나리오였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팔십팔 케이 이 부분을 지지를 받고 올라오니까 팔십팔 점 육 케이 여기 부분을 몇 번이고 지지 테스트를 한 후에 구십 케이 위까지 올라간 상태죠. 일단은 이 구십 케이 위까지 올라갔으니까 판이 위로 올라간 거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올라왔으니까 다시 상승 시작 아니냐, 예측은 금지고요. 대신 조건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구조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현재 팔십팔 케이 위에서 안착을 하고 바꿔 탄 뒤 구십 케이 근처까지 올라오는 그림. 여기서 정착을 할지 휩소를 쏘고 아니면은 다시 팔십팔 케이로 회귀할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 정착입니다. 이 구십 케이 위에서 마감 플러스 체류 플러스 retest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거, 쉽게 말해 구십 케이 위에서 살림을 차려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sweep은 뭐냐면 구십 케이 위에서 쏘고 플러스 윗꼬리 달고 다시 내려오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까지 한번 여행을 갔다가 그냥 다시 내려오는, 복귀하는 그림이겠습니다. 지금 브이피를 확인을 해보면은 거래량 중심이 조금씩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팔십팔 점 육 케이 이 구간에도 두껍지만 팔십구 케이에서 구십 케이 이 구간에도 체결량이 쌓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시장 참여자들이 적정 가격을 위로 재평가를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중심선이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확정은 아니라는 거. 구십 케이 위에서 충분히 머물러야 아, 여기가 새로운 집이구나 라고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테스트를 하는 단계고요. 이사를 갈지 말지 시험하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새 레벨 지도를 기준으로 다시 깔아야 되겠죠? 그 전에 이 팔십팔 케이 기준으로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새로운 선을 싹 그어놨는데요. 상단 레벨부터 가면은 이 구십 케이 여기 구간이죠. 여기가 심리 라운드 플러스 정착 여부입니다. 오늘의 바닥 천장 스위치 게임을 하는 구간이겠고요. 여기가 가장 중요한 구간. 이 구십 케이를 넘어간다면은 구십 점 사 케이에서 구십 점 육 케이 이 하얀 색깔 선들 있죠? 여기가 단기 잔존하는 저항벽입니다. 여기는 휩소가 가장 자주 나오는 자리고요. 구십을 넘었다고 해서 방심하면 여기서 한번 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위로는 구십일 케이, 여기가 일 차 자석 플러스 동시에 일 차 성문입니다. 여기서 윗골이 자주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구십일 케이 깨끗하게 넘어가는 날은 별로 흔치가 않아요. 보통 여기서 한번 걸린다는 거. 만약 여기를 깨끗하게 넘어간다. 구십이 케이 여기까지 가면 파동이 커지는 구간입니다. 만약 이 구십이 케이까지를 간다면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하단을 보면은 하단은 실패하면 평균 회귀 목적지입니다. 구십 케이에서 실패를 한다면 첫 번째는 팔십구 점 육 케이, 여기서 멈추면서 정착 시도를 유지를 한 겁니다. 만약에 구십 케이에서 내려와도 팔십구 점 육 케이는 조금 내려온 정도니까 아직은 괜찮은 조정. 만약 이 밑으로 빠지면은 팔십팔 점 칠 케이 구간에서 팔십팔 케이 구간, 여기가 메인 방어 플러스 핵심 value입니다. 여기가 깨지면 체감이 거칠어질 확률이 올라가겠고요. 여기가 진짜 마지막 마지노선입니다. 자, 밑에 그리고 팔십칠 점 칠 케이에서 팔십칠 케이 여기까지 연쇄 청산 속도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한 번에 미끄럼틀 타듯 쭉 내려갈 거고요. 팔십팔 케이 여기 깨지면 그냥 빠르게 떨어져 나갈 수가 있겠는 거. 참고로 팔십팔 점 육 케이 이 하얀 박스 상단이죠. 여기가 과거의 중심값이라서 회귀 시에는 강한 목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구십 케이 여기에 정착을 실패하고 내려오면 팔십팔 점 육 케이까지 자석처럼 끌어당길 확률이 높다는 소리예요. 자, 오늘의 핵심 변화 한 줄 정리할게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팔십팔 케이, 팔십팔 점 육 케이 여기가 핵심 value zone이었고요. 지금은 구십 케이 위로 올라간 상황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장이 깨지면은 거칠어지는 선이라는 거예요. 이곳이 속도 스위치는 팔십칠 케이에서 팔십팔 케이 구간까지 올라왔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어 가격이 올라왔네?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렇다면 새로운 마지노선은 어디일까? 새로운 리스크 구간은 어디지? 이걸 다시 재설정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시청자들이 꼭 묻는 게 그렇다면 어떻게 이걸 보고 자석이니 벽이니 그걸 차트로만 어떻게 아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차트에도 흔적은 다 남아요. 그러니까 자석, 유동성은 가격이 가속해서 다음 구간까지 끌리는 구간이에요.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특정 레벨 근처에 가서 망설이다가 갑자기 굵은 캔들로 한 번에 쭉 올리거나 한 번에 쭉 내리는 거. 이게 스탑 청산 시장가가 연쇄적으로 붙을 때 나오는 가속이거든요. 예를 들어보면 여기 구십 케이, 구십 케이 구간 있죠. 여기서 머뭇머뭇거리다가 갑자기 구십일 케이까지 한 번에 캔들로 쏴버리는 거. 이게 자석이에요. 여기 구십일 케이 위에서 롱 청산이나 숏 손절이 쌓여 있었고 거기에 닿으면서 연쇄 매수가 터지는 거죠. 자, 그 다음 벽을 확인을 해볼 거면은 도착하면 반복적으로 막히는 자리입니다. 차트에서 같은 가격대를 계속해서 윗꼬리로 반복해서 못 올라가게 하는 경우, 종가가 그 아래에서 계속 마감이 되는 경우, 몇 번을 두드려도 통과를 못 해야 되는 거, 이게 벽이겠고요. 예를 들어 이 구십 점 삼 케이 구간, 이 구간을 계속 터치를 했는데 막히고 있죠. 이게 벽이에요. 사람들이 이 구간에서 많이 팔고 싶다고 생각하는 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차트에서 딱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구십 케이 위에서 마감이 반복되면 정착 가능성은 올라가겠고요. 네 시간봉 기준으로 이 구십 케이 위에서 세 개 이상 닫히면 괜찮은 신호예요. 구십일 케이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막힘이 반복되면 성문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더 올라갑니다. 한두 번은 괜찮은데 세 번 이상 막히면은 단기적으로 포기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만약에 구십 케이 붕괴 후에 팔십구 점 육 케이에서 회복을 실패를 하면 평균 회귀 목적지인 팔십팔 케이까지도 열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팔십구 점 육 케이는 구십 케이가 내려와도 첫 번째 방어선이 된다. 여기만 버티면 재도전 가능성은 열리겠지만 여기도 뚫리면 팔십팔 케이로 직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십팔 케이까지 가서도 붕괴하면 속도가 미끄럼틀처럼 팔십칠 케이까지 빠르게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중간에 멈추는 거 없이 한 번에 툭 떨군다는 거. 여러분, 이게 진짜 트레이딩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예언가가 아니고요. 그냥 관찰자예요. 시장이 보내는 신호를 읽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이 전체적인 틀을 갖고 시나리오 세 개를 한번 짚어볼 텐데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구십 케이 위에서 안착을 하는 겁니다. 조건 먼저 보면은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이 구십 케이 위에서 종가 마감이 연속적으로 나온다. 적어도 세 개 이상은 나와야지 된다는 거. 눌림이 와도 구십 케이가 지지로 바뀐다. Retest 지지. 한번 구십 케이 밑으로 찍었다가 올라오는 거, 이게 retest예요. 그 다음은 구십 점 사 케이, 구십 점 이 케이까지 구간을 매끄럽게 소화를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크게 안 막히고 쭉 올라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차트는 자연스럽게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일 점 이 케이 이 부분까지 테스트할 확률이 커지겠고요. 단 이곳은 성문이라서 윗꼬리 휩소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구십일 케이에서 한번 흔들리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여기서 주의사항, 구십일 케이 이 부분까지 윗꼬리 후에 구십 케이로 재확인이 나와도 이상한 거는 아니에요. 그 재확인이 구십 케이 지지로 유지만 된다면 그때가 정착인 거겠고요. 그 다음은 두 번째 시나리오인데요. 구십일 케이에서 꺾이면서 구십 케이 붕괴. 조건은 구십일 케이 부근에서 윗꼬리 막힘이 나오고 한두 번이 아니라 연속으로 계속해서 막힌다. 그리고 내려왔는데 구십 케이를 회복을 못한다. 이러면서 종가가 구십 밑으로 닫히는 게 핵심이에요. 되돌림이 와도 구십 케이가 저항으로 바뀐다. 이러면은 retest 실패로 다시 밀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목적지는 팔십구 점 육 케이, 그 다음엔 팔십구 케이까지가 되겠고요. 여기서 한번 버틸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등 실패하면 시장은 습관적으로 팔십팔 점 칠 케이에서 팔십팔 케이 여기까지 평균 회귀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팔십팔 케이는 방어선도 방어선이지만 동시에 되돌림 목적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케이 정착 실패하면 팔십팔 케이로 돌아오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죠. 이걸 하락 예측으로 오해하면 안 되고요. 그냥 지도상의 평균 회귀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구십이 케이를 뚫는 척 하면서 냅다 다 던지고 도망가는 거. 이거는 진짜 많이 나오는 패턴이라서 차트만으로도 구분법을 좀 줘야 되겠죠, 제가. 조건은 구십일 케이 이 부분을 너무 쉽게 통과를 하고 캔들이 한쪽으로 위쪽으로 쭉 뚫어버려요. 이게 의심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십이 케이 근처에서 급등봉 플러스 윗꼬리 플러스 즉시 복귀가 안 나오거나 윗꼬리 쏘고 바로 내려오는 거, 구십이 케이를 넘었는데 꼬리 달고 종가 안착 없이 내려왔다. 이런 날은 돌파가 아니라 위에 유동성만 쓱 먹고 던지는 설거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쪽에 있는 숏 청산들 털어먹고 거기서 물량 넘기고 내려오는 거, 다들 맨날 말하는 우리의 개미털기 자리, 개미털기 자리일 가능성이 있었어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구십이 케이 도달 자체를 목표로 하지 마시고요. 구십이 케이가 종가 안착 플러스 retest가 나와야 됩니다. 그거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게 없으면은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빠질 확률이 높아요. 이 세 번째 시나리오가 무서운 게 순간적으로 돌파다 하고 이렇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종가 확인 안 하고 따라 붙으면은 그냥 고점에서 바로 물려요. 이거는 세 번째 시나리오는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구십 케이 위 체류 플러스 종가가 retest가 나오면 정착 가능성 네 시간봉 기준 세 개 이상이 구십 케이 위에서 마감이 되는지, 구십 점 사 케이, 구십 점 육 케이는 단기 휩소 구간, 여기서 흔들리는 건 정상이고요. 구십 케이 넘었다고 방심하시면 안 되세요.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일 점 이 케이 이 부분은 일 차 성문 윗꼬리 되밀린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눌리는 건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거. 구십 케이 붕괴 이후에 팔십구 점 육 케이 여기 회복이 실패하면 팔십팔 케이대로 평균 회귀 지도가 오픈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십 케이 밑으로 빠질 때 일 차 방어선은 팔십팔 점 육 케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팔십팔 점 칠 케이에서 팔십팔 케이 여기가 무너지면 체감도 거칠어지고 속도 플러스 미끄럼틀 가능성 올라갑니다. 여기가 진짜 마지노선이라는 거죠. 우리는 예측하지 말고 조건 충족만 봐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쉬는 게 실력이라 그랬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데이터도 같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에 코인 이름이랑 궁금한 구간만 적어주시면은 제가 해외 트레이더들도 같이 쓰는 데이터를 초보들도 이해되게 한 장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리한 데이터 보시면 차트 보는 눈이 한층 높아지실 거고요. 만약에 그냥 나는 보유 중인 종목 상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보유 중인 종목과 함께 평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지금 그 자리에서 대응 시나리오와 손절, 익절, 관망 기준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적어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도 부탁드리겠고요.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내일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